투수 강습 빠졌고 중견수 쪽으로 적시타 최희섭 들어옵니다. 안치홍도 홈으로 옵니다. 두 점 도망가는 KIA 타이거스. 이 사 후에 이현곤의 적시타입니다.
키 결과뿐이 아니고 잘목 쪽으로 좀 승부를 거는 게 현 시점에서 컨디션 보기엔 좀 낫지 않았나 그래요.
예.
그것도 상당히 좀 예, 좋은 동작인데.
힘으로 밀어냅니다. 이 타구가 유격수 좌익수 그 사이, 그러나 앉으면서 잡아내는 이현곤 일 루로 일 루에서 태그 세이프입니다.
아, 예, 의외의 상인데요. 자, 정말 어려운 곳을 잘 잡아냈어요.
예.
그리고 현재현은 지금 확률적으로 봤을 때도 베이스라인을 잘한 게 거의 떨어뜨릴 확률이 높았으니까 이 루까지 거의 갔었는데, 아, 이현곤이 잘 잡았습니다.
그렇죠. 예.